신앙 고백하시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384장 함께 찬양하시겠습니다. 나의 갈 길 다가도록 예수 인도하시니 내 주 안에 있는 긍휼 어찌 의심하리요. 믿음으로 사는 자는 하늘 위로 받겠네. 무슨 일을 만나든지 만사형통하리라. 무슨 일을 만나든지 만사형통하리라. 나의 갈 길 다가도록 예수 인도하시니 어려운 일 당한 때도 족한 은혜 주시네. 나는 심히 고단하고 영혼 매우 가라나 나의 앞에 반석에서 샘물 나게 하시네. 나의 앞에 반석에서 샘물 나게 하시네. 나의 갈 길 다가도록 예수 인도하시니 그의 사랑 어찌 큰지 말로 할 수 없도다. 성령 감화받은 영혼 하늘 나라 갈 때에 영영 부를 나의 찬송 예수 인도하셨네. 영영 부를 나의 찬송 예수 인도하셨네. 아멘.
오늘 이 시간 함께 볼 말씀은 스바냐 3장 14절에서 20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스바냐 3장 14절에서 20절까지의 말씀을 제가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시온의 딸아 노래할지어다. 이스라엘아 기뻐 부를지어다. 예루살렘 딸아 전심으로 기뻐하며 즐거워할지어다. 여호와가 네 형벌을 제거하였고 네 원수를 쫓아냈으며 이스라엘 왕 여호와가 네 가운데 계시니 네가 다시는 화를 당할까 두려워하지 아니할 것이라. 그날에 사람이 예루살렘에 이르기를 두려워하지 말라. 시온아 네 손을 늘어뜨리지 말라. 너는 너의 하나님 여호와가 너의 가운데 계시니 그는 구원을 베푸실 전능자이시라. 그가 너로 말미암아 기쁨을 이기지 못하시며 너를 잠잠히 사랑하시며 너로 말미암아 즐거이 부르며 기뻐하시리라 하리라. 내가 절기로 말미암아 근심하는 자들을 모으리니 그들은 내게 속한 자라. 그들에게 지워진 짐의 치욕이 되었느니라. 그때에 내가 너를 괴롭게 하는 자를 다 벌하고 저는 자를 구원하며 쫓겨난 자를 모으며 온 세상에 수욕받는 자에게 칭찬과 명성을 얻게 하리라. 내가 그때에 너희를 이끌고 그때에 너희를 모을지라. 내가 너희 목전에서 너희의 사로잡힘을 돌이킬 때에 너희에게 천하 만민 가운데서 명성과 칭찬을 얻게 하리라. 여호와의 말이니라. 아멘. 오늘 본문은 우리가 너무 잘 아는 말씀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17절의 말씀인데요. 너희 하나님 여호와가 너희 가운데 계시니 그는 구원을 베푸실 전능자이시라. 그가 너로 말미암아 기쁨을 이기지 못하시며 너를 잠잠히 사랑하시며 너로 말미암아 즐거이 부르며 기뻐하시리라 하리라. 우리가 너무 잘 아는 말씀이죠. 이 말씀 속에서 우리는 하나님께서 우리에 대한 마음을 느낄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것이 마치 뜨겁게 사랑하는 연인에게서 느끼는 그 감정처럼 그 기쁨을 이기지 못하는 그 마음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런데 그것보다 먼저 되어야 될 것이 바로 스바냐 전체에서 이야기하고 있는 것을 알고 있을 때에 진정한 그 기쁨이 됨을 우리는 알아야 할 것입니다. 이 스바냐는 남유다 왕국 말기의 선지자입니다. 우리가 잘 아는 유다의 선한 왕 중에 하나였던 요시야 왕 때에 활동하던 선지자였습니다. 우리가 잘 알고 있는 <clears throat> 요시야 왕은 유다 땅의 진정한 개혁을 시도했던 그러한 때였습니다. 우상을 무너뜨리고 성전을 이스라엘 하나님만 예배하는 곳으로 회개하려고 했던 왕, 그 왕이 요시야 왕이죠. 그러나 그 땅에는 이미, 이 이스라엘 땅에는 이미 우상이 만연하게 뿌리내리고 있었습니다. 하나님보다 우상에게 열중하였던 곳, 그 땅이 유다 땅이었죠.
상당히 상반되는 이야기가 펼쳐지던 시대에 활동했던 선지자가 누구였냐면 바로 스바냐였습니다. 스바냐는 그때에 계속해서 외치고 있었습니다. 하나님의 날, 그 하나님의 날이 가까워 왔다. 왕과 지도자들에게 하나님의 때, 하나님의 심판이 가까워 왔다라고 경고하였습니다. 우리는 이 스바냐의 외침 속에서 깨달아야 할 것입니다. 먼저는 죄의 심각성과 심판이 있다는 사실을 직시하여야 합니다. 현대를 살아가는 우리들 가운데 가장 멀리 느껴지는 것이 무엇인지를 아십니까? 그것은 바로 하나님의 심판의 때가 아직 멀었다라고 생각하는 것입니다. 그때가 오지 않을 것으로 생각되죠. 이미 오랜 시간에 걸쳐서 예수 그리스도의 재림이 있다고 말하였지만 오랜 시간 걸쳐서 예수 그리스도의 재림이 임하지 않았습니다. 지금 현 시대는 그 죄의 심각성, 그 상응하는 심판이 있다는 사실에 그렇게 큰 관심을 가지지 않는다라고 하는 것이죠. 스바냐가 살아갔던 시대도 동일합니다. 그때도 심판에 대한 경고, 그 경고는 수많은 선지자들이 외치고 또 외쳤던 이야기입니다. 예언서의 대부분이 그런 것들 아니겠습니까? 그러나 다수의 백성들과 거짓된 선지자들로 인하여서 그 심판에 대한 심각성, 죄에 대한 심각성을 바르게 인지하지 못하고 있었던 것이죠. 그 결과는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바벨론의 포로, 이방 나라들의 포로가 되는 생활로 이어지는 철저한 실패와 절망을 맛보는 그런 시대 가운데 살아가게 됩니다. 지금 이 시대는 심판에 대한 메시지가 점점 사라지는 시대를 살아가고 있습니다. 심판을 생각하며 삶을 살아가는 분들 계십니까? 이 악함의 시대를 두고 하나님의 심판이 다가오고 있음을 우리는 인지하고 있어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곧 이 땅 가운데 심판하신다는 것을 우리는 민감하고 예민하게 받아들이고 있어야 한다는 것이죠. 저와 여러분 가운데 그 민감함 가운데 나아가길 소망합니다. 그 어두운 시대, 하나님의 향한 우리의 모습 가운데 죄된 모습과 이런 것들, 심판에 대한 것을 잊고 있은 그때에도 하나님께서는 신실한 자들을 남겨두십니다. 그리고 그들로 하나님의 구원의 회복에 참여하게 하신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 사람들이 누군 줄 아십니까? 바로 자신의 죄를 올바르게 직시하고 있고 언제나 겸손한 마음으로 살아가려고 했던 자들입니다. 여호와 하나님 앞에 자신의 죄를 고백하고 겸손하게 나아가는 자, 겸손하게 엎드리는 자들을 말하는 것이죠. 하나님께서는 이런 자들을 사용하십니다. 우리가 잘 아는 구약에 모세를 부르실 때도 젊고 일 잘할 때에, 일을 잘 헤쳐나갈 때에 그때 모세를 부르지 않으셨습니다.
오히려 자신의 연약함으로 아무것도 할 수 없다라고 생각하는 그때에 노년의 모세를 부르셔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끄는 지도자로 삼으셨던 것이죠. 하나님께서는 그런 자들을 사용하십니다. 어떤 자들이냐면요, 하나님 앞에 엎드리는 자, 곤고하고 갈급한 자를 부르시는 것입니다. 스바냐서는 우리로 자신의 삶, 세상을 살피길 원하시고 계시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리고 온전히 하나님 앞에 엎드리고 순종해 나아가는 자들을 찾고 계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런 자들이 결국 이르게 되는 것이 무엇인 줄 아십니까? 하나님의 구원의 기쁨, 그 즐거움에 참여하는 것입니다. 회복의 기쁨을 경험하는 것이죠. 병에 걸렸다가 회복한 사람들에게 나오는 그러한 기쁨과 같은 기쁨 말입니다. 그리고 그 안에서 진정한 감사가 나오게 됩니다. 우리도 죄악 가운데 있다가 완전한 회복이 있을 때에 그 기쁨에 참여하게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흩어져 있던 자들이 다 모여지게 되고요, 구원의 기쁨을 진정으로 만끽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으로 인해 생겨나는 완전한 기쁨, 그것은 바로 열방의 회복, 온 나라, 모든 나라들의 회복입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것이 17절의 말씀입니다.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너희 하나님 여호와가 너희 가운데 계시니 그는 구원을 베푸실 전능자이시라. 그가 너로 말미암아 기쁨을 이기지 못하시며 너를 잠잠히 사랑하시며 너로 말미암아 즐거이 부르며 기뻐하시리라 하리라. 저와 여러분이 진정으로 겸손하게 하나님의 품에 살아가는 그런 살아감으로 인해서 회복을 맛보았을 때에 하나님께서 진정한 기쁨 가운데 우리와 함께 하신다라고 하는 것이죠. 뭐라고 말씀하시냐면요, 너로 인하여 기쁨을 이기지 못하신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여러분의 삶을 보고 하나님께서 어떤 마음이실까요? 하나님 안에 겸손히 행하는 저와 여러분 되길 소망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심판의 때를 직시하며 나아가길, 죄악을 직시하며 나아가길 소망합니다. 그럴 때에 하나님께서 부어주시는 충만함과 회복이 저와 여러분 가운데 가득할 것입니다. 그 하나님과 동행하는, 겸손히 동행하는 오늘 하루가 되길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해 주님 감사합니다. 주님 안에 진정한 회복을 맛보길 소망합니다. 우리의 삶이 죄악을 직시하고 우리의 악함을 직시하며 나아가게 하여 주시고, 또한 겸손히 행하는 주님 앞에 엎드리는 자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로 인하여 하나님의 기쁨 가운데 참여하는 그러한 자 될 수 있도록 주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의 삶이 그런 삶 되게 하여 주시고, 우리 평생의 삶이 여호와 하나님만 바라보며 나아가는 삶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미얀마 땅을 위해 기도하며 나아갑니다. 그 땅 가운데 함께하여 주시고 선교사님들의 안전과 건강을 지켜주시고 나아가는 발걸음 가운데 부족함 없도록 채워주시옵소서. 특별히 기도하옵기는 범인아 전도사님, 박영훈 목사님 가정 가운데에 함께하여 주셔서 미얀마 선교를 준비해 나아가는 모든 과정 가운데 함께하여 주시고 또한 필요한 것들 주님께서 다 채워주실 줄로 믿고 나아가는 그 발걸음 가운데 힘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그 자녀들을 붙들어 주시고 주님 그 사역 가운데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이 교회를 위해 기도하며 나아갑니다. 이 지역 가운데 세워주셨사오니 이 노은중앙교회가 빛과 소금의 역할을 잘 감당하는 교회 되게 하여 주시고 주님의 뜻을 이루는 교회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온전히 주님 안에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날마다의 예배가 회복이 있게 하여 주시고 기쁨과 감사가 넘쳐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 삶 가운데 함께 하실 주님을 찬양합니다. 감사합니다. 이 모든 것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